예, 안녕하세요. 자, 원래 유난히 날씨가 안 좋았던 상황에도 불구하고, 예, 이 밭은 시나노 골드라는, 예, 품종의 사과를 재배하는 곳인데, 아, 엄청나게 이 착과수가 많죠. 예, 사월 달에 그 많이 내리던 서리도 여기에는 영향이 없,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많이 달리자라면은 어, 꽃이, 예, 영향을 받지 않았다라는 결과입니다. 결국은. 그래서, 어, 어느 밭보다도 많이 달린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
땅콩이 싸게 올라. 싸게.
참 엄청나죠. 예. 예, 이런 상황을 봤을 때, 예, 대단한, 예, 모습입니다. 자, 안 그래도 원래 사과값이 엄청 비싸죠? 비싼 데다가 이런 작황을 가져오고 있습니다. 자, 옆에 부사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은 듯한 모습이고 많이 달렸죠. 지금 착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예, 한 십오 퍼센트 이상, 예, 색이 잡혀가고 있습니다. 곧 멀지 않아 잎청소와 더불어 밑에 반사 필름이 깔아지지 않겠나 싶습니다. 어, 그러고 난 뒤에는, 예, 수확을 하게 되죠. 반사 필름을 까는 목적은 배면까지 예, 태양의 빛을 받아 빨갛게 빛이 나도록 하기 위한 보조 수단입니다. 예, 주변에, 예, 전부 널린 게 사과지만은 또 옆에 사과밭하고 다르게 좀 드물게 달렸죠. 예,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자, 다시, 예, 돌아와서, 자, 많이 달렸습니다. 부사도 많이 달렸고, 음, 시나노 골드는 말 그대로 조롱조롱 매달린 모습입니다. 자, 이와 같은 작황이라서, 에, 다른 사람들 뭐, 응? 냉해 피해를 받았다라는 그런 집하고는 다르게 여기는 상당히, 예, 일기가 나빴음에도 불구하고, 예, 잘 달렸습니다. 자, 원래 사과 사먹기가 부담스럽죠.
예, 가격이 참 고공행진을 하다 보니까 소매하던 분들도 전부 예, 소매를 안 하고 그냥 공판장으로 바로 가져다 냅니다. 왜냐하면요, 평소에 소매해 가지고 어, 구매해 드셨던 분들이 가격을 어, 너무 높다라는 이런 평가를 받기 때문에 혹시 욕먹지 않나 싶어서 아마 전부 다 공판장으로 보내, 보내는 것 같아요. 어, 저는 뭐 원래 많이 갱신을 해버려서 이런 시나노 골드도 없고 하지만은, 예, 요 지금 수령은 지금 뭐 오 내지 칠 년 가까이 된 나무가 아닌가 싶은데 작아요. 작은데도 나무는 키가 크지 않지만은 사과는 엄청나게 달았습니다. 이 모습을 보여드리게 되었네요. 자, 이제 가을의 수확의 계절입니다. 자, 사과 구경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